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격룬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근데 뭐 딱히 특별히 선생님들한테 새로운 뭔가를 가르쳐 드릴 만한 내용은 아니고 그냥 저 자신이 반격룬을 고집하는 이유 같은 걸 얘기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알만한 내용이겠지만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 스킬 설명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라이징 스매시 스킬에 변화를 줍니다. 데미지가 증가하고 차징 중 피해를 받으면 차징 단계가 최대로 오르고, 그러니까 풀 차징 무해서 모아야 되는데 적이 그 사이에 나를 때리면은 차징을 풀로 그냥 채워줍니다. 바로 풀 차징으로 바로 날려버리고, 이게 재밌는 부분인데요. 브레이크 피해를 받았을 경우에는 더 강한 브레이크 피해로 반격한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이제 어느 정도 이 게임을 아시는 분들, 특히 근접 유저들은 다 알겠지만 브레이크 게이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브레이크 게이지는 대놓고 쉽게 말해 이겁니다. 이거 이 하얀 게이지 있죠? 눈금으로 돼 있는 게이지. 이게 적을 타겟팅하면은 뜨는데 적이 얻어 맞을 때마다 이게 조금씩 차요. 근데 브레이크 기술을 쓰면은 좀 더 많이 차. 막 한 칸씩 차고, 센 기술 바람 가르기를 넣으면 막 1.5칸 차고 막 이런 식이에요. 이게 네임드는 이렇게 10칸 있는데 잡몹은 그냥 두 칸밖에 없어. 두 칸만 채우면 바로 다운 걸리는 거예요. 브레이크 걸려서 자빠지고 무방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무튼 요 브레이크 게이지라는 것을 지금까지 모르셨다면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게 꽉 차면은 적이 브레이크에 걸려서 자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많이 채워준다는 건데 일반 라이징 스매시가 대충 한 칸을 채워요. 자, 오거가 지금 브레이크 게이지가 2.7칸 정도 있죠. 2.8칸. 여기서 일반 라이징 스매시를 매기니까 3.8칸이 됐죠. 한 칸이 차요. 기본적으로 라이징 스매시 브레이크는 한 칸 분량이야. 그죠? 근데 아까 설명 뭐라고 했습니까? 자, 브레이크 피해를 받았을 경우에는 더 강한 브레이크 피해로 반격한다. 이 말은 뭐냐면 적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면 내 브레이크가 더 강해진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 적이, 그러니까 가끔 적들이 이제 그 기를 모아서 장판에 표식도 되면서 나를 자빠뜨리는 큰 기술을 쓴단 말이에요. 그 큰 기술을 반격으로 반격 시에는 이쪽 브레이크도 더 세게 들어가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라이징 스매시 하면 한 칸 차던 게, 자, 지금 6.9칸이에요. 6.9칸, 3.1칸 정도 남아있죠, 게이지가. 근데 반격 빵 쳐주면은 세 칸이 다 날라갔어요. 그죠? 보이죠? 이렇게 반격을 세게 쳐주면은 적의 브레이크 게이지가 뻥 하고 터지는 거예요. 다시 보여줄게요. 지금 얘가 이 날리는 기술이야. 보면 이거를 얘가 쓰는 이 기술을 그대로 맞으면 제가 뻥 하고 날아가잖아요. 이런 기술이라면 내가 반격으로 이걸 받아쳤을 때 훨씬 더 세게 때린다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훨씬 더 세게 걸어요. 개쩔죠?
그러니까 그냥 치면은 한 칸 차는 게 막 세 칸 넘게 찬 거예요, 방금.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 적을 넘어뜨리는데 특화가 돼 있다. 이게 브레이크 개념이고요. 다시 볼까요? 자, 한 칸에서 세 칸, 3.2칸 정도 됐어. 2.2개 정도 올랐어, 이번엔. 이런 식입니다. 아, 이거는 세 칸, 원래는 두 칸, 두 칸 정도, 그러니까 두 배 정도 차는 게 맞는데, 이거는 그 쇄빙으로 추가타가 터져서 아마 네 칸이 터졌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번에 3.1칸이 다 찬 거네. 아무튼 이런 식입니다. 참고로 글라리는 브레이크 게이지가 따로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없고, 자, 가고일이 나왔을 때 가고일을 쓰러뜨리면은 뭐죠? 게이지가 생겼죠. 없다가 생겼죠. 가고일을 쓰러뜨리면 글라리에게 일시적으로 브레이크 게이지가 생기고, 저 브레이크 게이지를 다 채우면 이렇게 다운을 먹는 거예요. 요 개념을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건 아마 느낌이 다를 겁니다. 자, 이러면 반격 효과에 대해서는 벌써 이미 설명이 됐고, 사실 뭐 이게 끝이에요. 뭐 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브레이크를 너무 잘 건다. 브레이크 개잘검. 이게 다야. 근데 이게 재밌는 점이 꽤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후수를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제 막 반격룬을 정가친 몸입니다. 예전에 회심 악세에 정가친 이후로 악세는 두 번째네요. 근데 솔직히 다음 정가는 분노룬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또 회반회보다 회반분이 끌리네요. 메리트가 많아 보여서. 적어도 회심이 궁게이지 반토막 버그 같은 것만 아니었으면 회심을 밀겠는데 요즘은 또 긴가민가 한단 말이죠. 지금 또 생각하고 있는 분노 딜 사이클인데요. 꽤나 시원시원하고 빠르죠. 쉴 틈 없이 맹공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분노룬을 수집해서 써보고 재밌으면 여러분에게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제에서는 제 사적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지극히 주관적인 내용이고 다수의 선생님들에게 공감을 못 살 수도 있는 내용이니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여러분이 모비노기를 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때는 언제입니까? 저는 확실히 기억하고 있어요. 대검 같은 묵직하고 강력한 무기를 선호하는 편이라 대검을 골랐고, 그 느릿느릿 답답함을 적당히 저렙 난이도와 오토의 힘으로 해결하고 있을 무렵 처음 회전룬을 얻은 날이었습니다. 그 느릿느릿하던 붕붕이 공격이 시원하고 깔끔하게 슥 하고 베어버리게 되자 와, 재밌다 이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사람마다 재미의 감정을 느끼는 부분이 분명 다르겠죠. 누군가는 생활력을 올리면서 광석을 캐거나 달걀을 캐면서도 재미를 느낄 것이고, 옷을 염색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도 분명 많을 것이고, 전투에서 득템을 하거나 렙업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도 많겠죠. 그리고 대다수 게이머들은 내 캐릭터가 강해지면서 재미를 느낍니다. 내 공격이 띄우던 데미지가 눈에 띄게 늘었을 때 사람들은 재미와 만족감을 느낀다고 생각해요. 저 역시 얼마 전에 마나 경류를 얻고 10만 단위의 데미지만 보다가 갑자기 20만 단위의 데미지가 눈에 훤히 보이게 되니까 야, 딜량이 눈에 띄게 올랐다, 재밌다 이랬거든요. 아무튼 요는 뭐냐면, 저는 회전을 처음 얻었을 때 이 게임에서 재밌다라는 감정을 분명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감정을 느꼈을 때가 폭풍룬을 처음 얻었을 때예요. 내 느릿느릿하던 대검붕이가 엄청난 속도로 붕붕 휘두르는 걸 보면서 희열을 느꼈습니다. 분명 이게 재밌다는 감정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폭풍룬만큼은 무조건 안고 가기로 결정을 했고 지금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레이드에서 폭풍룬 가동률이 별로라서 안 좋다 라고 평가하지만 솔직히 딜 좀 덜 나오는 게 뭐 대수인가? 나는 딜이 좀 약해도 그냥 폭풍룬 쓸 거야. 님들은 싫으면 쓰지 마셈, 나만 쓸 거임 모드로 계속 게임을 하고 있어요. 분명 이 선택은 소위 말하는 딜 고점을 노리거나 최종 콘텐츠에서 어떻게든 딜량을 높여서 기여도를 올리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에겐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것이 결국 사람의 차이란 거지요. 모두가 같은 목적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하는 목적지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추구하는 방향성도 꽤나 다릅니다. 그래서 간혹 댓글 중에 아, 그렇게 하면 딜 로스가 난다, 그 조합은 효율이 안 좋다, 어떻게 해야 더 세질까요? 등등 딜 고점과 최적의 효율을 원하는 선생님들의 질문글에 답변을 하기가 매우 곤란해지기도 합니다. 사실 뭐 고점 같은 거에 크게 욕심이 없는 인간이 남들에게 고점 찍는 법을 어떻게 알려주겠습니까? 웃기는 일이죠. 전투나 데미지 관련해서 나오는 주장을 크게 두 분류로 나누자면, 레이드나 최종 컨텐츠에서 최대의 고점을 뽑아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어차피 잡몹은 한 방에 쓸리는데 효율 나쁜 util 같은 걸 어디 써먹겠느냐 파와, 아니 레이드 그거 고작해야 일주일에 10분 하고 끝인 컨텐츠인데 하루 종일 국 끓여 먹을 건가? 딜만 욕심내지 말고 그냥 이것저것 다양하게 할 건데 현재 기준 글라리 하나만 보고 거기에 모든 템 세팅을 맞추는 것은 효율이 나쁘다. 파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후자입니다. 레이드는 일주일에 1회 10분 정도 투자해서 동료들과 으쌰으쌰 힘내자 화이팅 아자아자 우랴랴랴 해서 이야 우리가 해냈어, 너무 만족스럽고 재밌었어요, 고생 많았습니다, 보상 개맛돌이 히히 하면서 그걸로 끝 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명확히 입장을 표명하자면 딜 고점을 노릴 생각은 없다. 난 이것저것 util성 있는 장비를 활용해보는 게 재밌다 라는 쪽인 셈입니다. 도관계랑 세약을 조합해서 히히 독검전사다 하면서 놀고, 본인이 초자연은 딜 고점용 최종템 트리로는 어울리지 않는다 실험 판단해놓고 남들한텐 이거 효율 별로예요 못 박아놓고 히히 그래도 나는 속도 빠른 게 좋으니까 써야지 이러는 인간이에요. 효율 따윈 알게 뭐람? 여기까지 말하면 일부 선생님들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아, 그래도 닥치고 센 게 좋은 거 아닌가? 사실 맞습니다. 저는 약해도 좋아 인 거지 센 게 안 좋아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타협점을 찾은 것 뿐입니다. 선생님들, 이 게임 초기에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과금러와 무과금러의 격차가 거의 없다. 운 좋은 무과금러가 과금러를 이길 수 있을 정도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14강, 15강 무기 과금 안 해도 운만 좋으면 따라갈 수 있어. 전설 방어구나 엠블럼 과금 안 해도 운만 좋으면 먼저 먹을 수도 있어. 프리즘작 게임하면서 이벤트로 퍼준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대부분의 요소들이 과금을 하지 않아도 따라갈 수 있고 축적되면 이룰 수 있는 요소들이었습니다. 그 매력에 끌린 사람들도 많겠죠. 그런데 딱 하나, 이것만큼은 아, 내가 뭔 수를 써도 따라갈 수 없겠구나 싶었던 게 있어요. 바로 스타프리즘 세공입니다. 선생님들, 이거 두 줄 두 개 만드는데 제가 모은 모든 세공기와 데카를 털어서 추가로 매입한 세공기를 다 썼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나 같은 서민은 따라갈 수 없는 컨텐츠예요. 저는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과금을 했으면 메리트가 있어야 할 거 아니냐 이거죠. 한 달에 고작 10만원 과금하는 내가 수천 수백을 쓰는 사람을 따라잡으면 그건 따라잡힌 고래 유저들이 너무 억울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 기준선으로 잡은 게 이 세공 시스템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가 찢어지거든요. 나라는 뱁새가 황새를 따라 세공작에 욕심을 내봤자 죽도 밥도 안 된다는 한계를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타협점을 찾아야겠죠? 고점 노리는 선생님들 세공작 풀로 하실 생각입니까? 저는 무리입니다. 그래서 서민인 내가 아무리 딜 고점을 노리겠다고 발버둥 쳐봤자 지금 세공작 풀로 땡기고 레이드 어려움 혼자 깨고 있는 최강의 대검 선생님들을 따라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결론이죠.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타협점을 찾는다. 내가 최강의 딜을 뽑는 건 무리야. 그러면 딜 욕심을 좀 줄여야겠지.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반강제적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저것 잡다한 룬을 써보는 재미에 시선이 더 가게 된 것이고, 지금과 같이 딜 고점보다는 다른 방향으로 즐겨보자 라는 느낌이 된 것이죠. 슬슬 본론으로 넘어가 볼까요? 왜 이 이야기가 나왔는가? 재미를 추구하는 방향 어쩌고 하면서 너무 멀리까지 와버린 감이 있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반격룬입니다. 그리고 제가 반격룬을 놓지 못하는 이유를 얘기하려고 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폭풍룬을 놓지 못하는 것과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초반에 말했듯 저는 회전에 재밌다라는 감정을 느꼈고 폭풍룬에서 또 재밌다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면 이 폭풍룬에 가장 최적화된 시너지 룬이 필요하겠죠? 영혼수확자 무기를 얻어서 거기에 맞춰 펫과 방어구를 추구했듯이 폭풍을 얻은 저는 반격룬이 필수라고 판단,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폭풍과 반격은 말 그대로 세트 효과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둘이 한 몸이에요. 폭풍을 쓰려면 반격도 무조건 필수다 이거죠. 자, 선생님들, 폭풍룬 발동 조건이 뭔지 아십니까? 무방비의 적을 공격 시 폭풍이 터집니다. 그럼 무방비의 적은 어떻게 만들까요? 브레이크로 잡아뜨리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브레이크 잘 거는 거 뭐 있죠? 반격 라이징 스매시, 그리고 덤으로 분노 발구르기. 자, 이런 공식이 성립합니다. 잡몹이 있고 내가 반격룬이다. 그러면 2번 스킬을 쓸 때마다 폭풍은 자동으로 발동한다. 폭풍 터지죠? 무조건 터집니다. 2번 라이징 스매시가 브레이크 효과를 받아서 잡몹 상대로 2번 스킬을 쓸 때마다 폭풍 효과가 거의 확정적으로 발동이 됩니다. 제 기준으로 약 6에서 8초에 한 번씩 반격 라이징을 쓰는데 5초 지속되는 폭풍이 계속 터집니다. 그리고 폭풍이 라이징 사용으로 넘어져 있는 적이 일어날 때까지 발동 조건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상시 폭풍이나 마찬가지인 셈이에요. 너무 재밌잖아요. 너무 맛있잖아요. 이 속도감 참을 수 있을까요? 난 못 참습니다. 뭐 딜로스? 뭐 글라리한테는 안 터져? 괜찮아요. 거기선 손해 좀 보죠 뭐. 다른 데선 재밌거든요. 잡몹 구간은 말할 것도 없고 어비스 보스도 혼자 나오는 일부 적 제외하면 다 뻥뻥 잘 터져요. 그리고 글라리도 입문에선 잘 안 터졌는데 어려움 와선 브레이크 걸 구간이 많아서 또 의외로 가동률이 높아졌거든요. 오히려 입문에선 빼도 어려움에선 다시 넣어도 될 수준입니다. 반격 폭풍 조합을 옹호하게 됐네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 애매하게 궁게이지도 못 채우는 회심 빼고 분노까지 넣으면 더 맛돌이겠다 싶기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회반분 조합을 쓰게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폭풍룬과 가장 조합이 좋은 장신구룬은 반격룬입니다. 반대로 가장 조합이 나쁜 룬은 탄력룬이라고 생각해요. 쿨 타임 관리가 어려워지고 특히 브레이크가 약해져서 폭풍 발동 조건에 만족하기가 까다로워지겠죠? 그게 제가 회탄회가 아닌 회반회를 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진짜 진짜 딜 고점만 목표로 하고 글라리에서 최대한 나의 딜을 많이 쑤셔 넣겠다가 목적이 되면 반격보다는 탄력이 옳은 선택일지도 몰라요. 많은 선생님들이 그리하고 있고 입증도 되고 있죠. DPS를 따진다면 탄력은 필수라는 주장도 이제 꽤 정리가 되고 있고 저도 공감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반격은 반격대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레이크가 뻥 터뜨리는 맛도 있고 2번 스킬 개수도 무지막지하게 높다는 장점이 있죠. 최고점을 노리는 분들은 세공작을 88% 다 했다고 가정하고 반격보다는 탄력이다 결정 지었겠지만 솔직히 세공작 88% 저는 못합니다. 엄두도 안 나고 욕심도 버렸어요. 나는 나만의 타협점을 찾고 그곳에서 적어도 탄력보다 반격이 더 맛있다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전 시간 맹공 효과 극대화 영상에서 바람 가르기를 최대한 맹공에 묻혔으면 재밌다 라는 얘기를 한 것도 상관관계가 있죠. 맹공 바람 가르기는 탄력 묻은 즉발 바람 가르기에 뒤지지 않는 속도니까요. 물론 딜 고점을 노리는 선생님들이라면 절대 저를 따라하지 마십시오. 탄력이 좋습니다. 고점은 탄력, DPS는 탄력. 근데 그러려면 세 공작을 다 해야 되는데 세 공작이 워낙 할 수 있으면 해보든가 수준이라서 저는 한 발짝 물러나 여러분의 행보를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